이천이십삼 년 유월 사일 위험 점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의 예측은 제가 생각한 것보다 조금 길게 상승이 나오고 있고요. 삼백사십오까지 야간 시장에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삼백이십에서 잘 방어가 되더니 이렇게 올라와 있는 상태고요. 어, 그럼에도 저는 이게 꾸준한 성장보다는 어, 조금 있다가 한 번에 쿵쾅 거림이 발생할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파란색을 그대로 유지하겠습니다. 살펴보겠습니다. 신용위험이고요. 어, 어떻게 보면 위험의 수가 줄면서 전체적으로 상황이 바뀌고 있고요. 부-, 중국은행을 확인해 봤더니 다른 뉴스가 없어요. 그래서 제외를 일단 했습니다. 중국 부동산이 조금 더 문제가 있고 이게 도화선이 되면서 은행 쪽으로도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요. 어, 가장 큰 건 신용위험과 한계기업, 금융권 위험 이 세 가지가 같이 연쇄로 일어나면서 리세션으로 넘어간다는 거, 그거 하나가 남은 상태고요. 그 다음에 금리 인상의 일본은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있는 리스크긴 합니다. 그래도 지금부터 계속 유의 주시를 할 필요가 있고요. 어, 지수 기준 삼천 넘어가면 아마 대부분의 물린 종목들 다 탈출할 거라서 별로 신경을 안 쓰고 있고요. 어, 일단 있는 종목에서 현금 보유를 확보하고 익절이 가능한 종목들 올 때마다 익절하면서 시장 대응을 하고 있다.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용위험 전체로 봤을 때는 삼십칠로 떨어져서 긍정적이고요. 원달러 환율도 긍정적입니다. 지금 이 구간으로 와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요 구간입니다. 요 구간입니다. 그래서 얘를 깨고 내려가느냐, 천삼백 깨고 내려가느냐, 안 깨고 내려가느냐가 제일 중요한 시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전체적으로 씨디에스는 줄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덴마크, 그 다음에 네덜란드 보면 십삼 점 육칠이었는데 십이 점 사팔로 많은 큰 폭으로 하락했다는 거 보실 수 있고요. 터키를 예를 들면 터키는 더 극명하게 한 백 정도 감소를 했습니다. 일본은 이십 점 오에서 십팔 점 오일로 지금 주식시장의 활황이잖아요. 그리고 저금리를 유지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충분히 상승 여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러나 지금 이게 정상화, 경영이 정상화되기보다는 제로금리 파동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인플레이션이 일 등이었는데 인플레이션 내려오고요. 통화긴축 강화가 무서운 부분이라고 하는 건데 통화긴축 강화가 나올 수 있는 나라가 지금 일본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렇다고 하면 이번에 연착륙, 경착륙에서 연착륙으로 게임이 끝나고 어, 그냥 이제 다음에 일본이 금리 인상하는 시기에 리스크가 올 수 있다는 것도 설득력이 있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 설득력보다는 어, 통화 긴축 강화보다는 경기 침체 이 부분이 더 무서운 것 같아요. 근데 재밌는 거는 영향력이 이게 더 크죠. 그러니까 삼 번에 있는 게 제일 크고 삼 번 이게 신용위험과 같이 올 수 있다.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국은행 통계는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고 이렇게 한계 기업들이 있습니다. 중소기업 같은 경우에 육십 퍼센트가 이자 못 내고 있고 대기업도 한계 기업 나오고 있고요. 코스닥 상장사 어떤 지역에 한계 기업 속출하고 있고 이자 못 내는 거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금리가 뒤죽박죽이에요. 그러니까 일단은 나라는 이런 부도 사태를 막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거고, 그게 이제 끈적끈적하게 어, 이 한계 기업의 위험도를 계속 유지시켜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감당이 안 돼요. 외국인 진짜 부도 같은 게 발생하면 도미노 부실은 막을 안전핀이 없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지금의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하락, 그러니까 한번 이게 고점을 계속 올라갔잖아요. 그러면 내려올 때는 요 저점을 바로 뚫기보다는 여기서 한번 지지를 받고 가는 거기 때문에 상당히 좀 안전해졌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중소형은행을 이제 세 개로 줄이면은, 어, 연체율입니다. 연체율 동일하게 높아진 건 동일하고요. 대환대출 플랫폼이 경영 악화가 일어나면서 부채 위험이 나옵니다. 실제로 우리나라 아이티 버블이 일어났을 때 카드 사태랑 연결해서 두 개가 같이 일어났거든요. 그런 것들이 나올 수 있는 거고, 카드사 이게 안 되니까 좀 위험한 겁니다. 자, 이 금융권 위험권, 그 다음에 동일하게 연체율이 높은 거. 결국에는 지금의 안정성이 있지만, 어, 지금은 금리, 어, 금리를 지금 유지가 된다는 거에 대해서 돈 많은 기관들의 주식을 사려서 끌어올린 거고요. 이런 거는 돈 많은 기관의 일부 기관이 산 거기 때문에 또 시장이 안 좋으면 또 일부러 급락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구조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 이걸 조심스럽게 봐야 됩니다. 미국 중소형 은행에서는 한국이 이제 위험하다는 내용이고요. 미국 경제는 냉각 조짐이 있다는 거 삼 일 전 내용이죠. 그러나 뭐 부채 협상이 이제 잘 돼서 됐다지만 부채 협상이 뭘 해주는 건 없어요. 그렇게 보시면 돼요. 다행히 협상이 됐기 때문에 추가적인, 어, 경기 순환이 안 되는 걸 막아줬다는 장점이 있다는 거고, 근데 수천 개의 미국 은행이 잠재적 파산이라는 거고, 요 구간이 지금 바닥을 찍고 여기서 바닥을 찍고 올라가고 있는데 이런 구간들이라는 겁니다. 네, 그런 부분들의 은행들의 위험들이 발생할 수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지방은행의 위험도가 이천팔 년도랑 비교했을 때 요 서브프라임 그거랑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이게 타겟 레이트라고 하는데, 이거는 금리가 높았을 때에 따라서 타겟 레이트죠. 연준의 금리에 따라서 이게 지금 어떤 부도 위험이 나왔는지를 보여주는 건데, 일단 기본적으로는 요 이천팔 년도를 예를 들었을 때는 요게 추가적인 금리가, 그러니까 여기 여기겠죠. 서브프라임 크리, 크리, crisis인데 여기서 어, 먼저 지방은행 하나가 파-, 파산되고 일 년 뒤에 은행이 하나 더 빠개져요. 그러니까 이 두 구간의 간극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지방은행 파산은 한 삼월쯤에 있었죠. 삼월쯤에 있었으니까 간격이라면 내년도 삼월 전까지. 그래서 올 하반기가 조심스럽게 시장 대응을 해야 되는 시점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발생을 안 하고 잘 막아낸다면 결국에는 또 추가 상승이 나올 수도 있지만, 금리가 오히려 그러니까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가는 그런 모양으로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양날의 검이다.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리세션 경기 침체고요. 어, 지금 연착륙의 확률이 높아져 버렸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올라간 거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저는 여전히 하반기는 경착륙 확률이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물린 종목은 저는 셀 안 하죠. 그러니까 팔진 않습니다. 이거는 본전이 오거나 저가의 시점에 조금 더 사서 올라오면 사는 그런 플레이를 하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시장 변화가 저한테 나쁘지는 않아요. 그리고 숏 포지션이 백 분의 한 많으면 십 정도 들어간 거기 때문에 이거는 뭐 많이 떨어지기보다는 또 저점에서 추가 매수해서 대응할 거기 때문에 크게 무리 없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이거는 다른 관련 영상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미국 경기 침체, 중국 불안성, 그리고 한국 경제도 경착륙. 이제 이제 시작이라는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하고 있어요. 이런 부분들이 안 좋은데 이게 이, 사분기 실적에서 나타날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조심스럽게 보고요. 그 다음에 위축세인데 다음 주 월요일에 이게 나옵니다. 전 세계 거. 그래서 그거와 목요일날 옵션 만기일 날 어떤 우리나라 옵션 만기일이 있으니까 변동폭이 좀 나올 것 같고요. 독일 경기 침체, 이건 높은 에너지 그래도 진행하겠다. 에너지 해서 뭐 고물가가 그대로 유지되고 우리나라도 고물가가 나갑니다. 이게 아직 어, 난방비 폭탄이 있었고요. 냉방비 폭탄이 나올 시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경기 침체가 희소식이다. 왜냐하면 솎아내는 거거든요. 안 좋은 기업들 솎아내는 그런 것들 나올 수 있다. 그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아무도 모르는 금리라는 원인인데 금리 동결할 확률이 높아지고 있어요. 이거는 이게 언제냐면 유월 십사일 날 기준입니다. 다 다음 주고요. 어, 근데 뭐 이거는 가봐야 아는 거니까요. 이게 왔다 갔다 변한 거예요. 지난주에는 상승이었다. 올해는 이번 주는 이거. 이것 때문에 지난 금요일에 상승이 나온 거고요. 반대로 여기 보시면은 칠월에는 무조건 상승할 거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안 좋은 거예요. 결국에는 유월에 상승하느냐 칠월에 상승하느냐 그 게임인데 칠월에 상승하면 칠월에 흔들흔들 거리겠죠. 그렇게 보시고 이거는 뭐 변동 없이 그대로 유지되고 있다는 거. 이전에는 어땠어요? 여기서 일 년, 한 일 개월 전에는 여기까지밖에 안 하고 내려갈 거라고 했는데 안 내려간다는 거예요. 왜? 인플레이션이 그대로 고인플레이션인 상태이기 때문에. 어, 연준이 금리 인하를 하려면 이 인플레를 해결해야 돼요. 인플레를 해결하는 방법은 경기 침체인 겁니다. 이, 그래서 이게 좀 어려운 거예요. 그냥 쉽게 풀어주지는 않을 거다라고 보시고, 그것 때문에 아마 느낌상 이게 시장이 내려오기 전까지는 계속 파란색을 유지할 것 같습니다. 어, 그때랑 달라요. 코로나일 때랑은 전혀 다르다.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중국인데요. 원래 은행이 있었는데 은행 건은 사라졌고 부동산만 이슈가 나오고 있습니다. 신규 주택 판매 두 달 내리 감소, 그 다음에 철강업계 실적이 올라갈 거라고 하지만 조금 불안하고, 완다라는 기업이 있어요. 헝다 말고 또 불안불안하다는 거. 그 다음에 중주식 외국인들이 한국하고 일본을 삽니다라고 하지만 일본 쪽으로 많이 가고 있는 거죠. 일본이 지금 혁신이 안 된 나라였는데 혁신으로 한다고 하니까 지금 가는데 얘네가 제로금리예요. 제로금리. 그러니까 더 좋게 보고 있겠죠. 그래서 여기가 인플레가 나올 수 있습니다. 일본이 인플레 나오면 진짜 조심스럽게 보셔야 되고 엔 달러 환율에서 엔의 가치가 높아질 수 있어요. 금리 인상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연말까지 한번 생각하시고 포지션에서 십분의 일 정도까지 달러 엔을, 어, 엔을 매수해도 크게 무리, 무리 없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중국 시장은 자급자족, 이거, 이거밖에 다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거가 된다는 말은 사실상 지금 여기 계속 뉴스가 안 나오던데 은행 쪽에서도 리스크가 있다 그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자급자족이 되면은 은행이 조금만 버텨낼 거나 억지로 맞춰내겠죠. 그래서 이런 모든 소용돌이가 지금 세계 경제를 강타하고 있는 상태고, 기본적으로 이번에 상승이 금요일날 나온 거는 긍정적이라고 봅니다. 전체적으로 큰 충격으로 하락이 나오기보다는 조금은 고점을 높였기 때문에 저점이 조금 높아지는 그런 현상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주, 어, 잠재적 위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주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뭐 그냥 이게 위험이라고 해서 무조건 급락이라기보다는 저는 포트에서 삼분의 일은 주식 꼭 가지고 가고 가는 음, 타입이고요. 삼분의 일은 지금 현금 가지고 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어디로 가든 좋은 상황이다. 그렇게 보시면서 시장 대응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